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사진들을 보셨는데요. 어떻습니까? 아시는 나무 같습니까? 네, 이 나무를 아시는 분은 약목에 대해서 상당한 식견이 있는 분입니다. 이 나무의 정식 식물명은 상겨름 나무입니다. 산청목 또는 벌나무로 더 많이 부르는데요. 이명입니다. 십오 미터 정도까지 자라는 비교적 큰 나무로 잎이 넓고요. 단풍나무과의 단풍나무 속 식물입니다. 이 상겨름나무와 단풍나무, 고로쇠나무, 신나무는 모두 과가 같고요. 같은 속에 속한 식물로 유전적으로 가까운 나무들입니다. 물론 모두 약성이 좋습니다. 네, 이것이 바로 벌나무 가지를 잘라 말린 약재입니다. 제가 나무 실물이 아니라 약재로 설명을 드리는 것은 이유가 있습니다. 이 벌나무는 육백 미터 이상 고산지대에 습기가 있는 곳에 서식합니다. 강원도 같은 고지대가 아니면 이곳에서는 높은 산을 올라가야 하기 때문에 촬영 시간이 어렵고요. 만난다는 보장도 없습니다. 또한 나무가 클 경우 촬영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네, 이런 이유로 이 벌나무 말린 약재와 사진으로 설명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간은 우리 몸에서 가장 크고 중요한 장기인데요. 침묵의 장기라고 하듯이 암 등으로 상당 부분이 손상될 때까지 특별한 증상이 없습니다. 그래서 더 유의를 해야 하는데요. 이 벌나무는 간에 좋은 최고의 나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지방간, 간암, 간경화증에 탁월한데요. 여러분들 헛개나무 아시죠? 헛개 제품도 많이 나오고 간에 좋은 약재로 유명한데요. 이 벌나무가 헛개보다 간에 더 좋습니다. 여러 연구나 문헌을 통해 밝혀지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헛개나무는 비교적 많이 알려져 있는 데 비해서 이 벌나무가 크게 알려지지 않은 것은 생태상의 차이 때문입니다. 헛개나무는 평지에서도 어디서나 잘 자라서 재배가 아주 쉽습니다. 그러나 이 벌나무는 고산지대 습기진 곳에서 자라기 때문에 평지에서는 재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많은 양의 약재가 나오지 않습니다. 과거부터 일반에겐 덜 알려져 있지만 아는 사람들이 주로 이용해 왔습니다.
이 벌나무의 약재명은 청해축입니다. 여기서도 모습이 보이지만 이 벌나무 가지는 녹색입니다. 그래서 붙은 이름이고요. 맛은 담담하고 따뜻한 성질의 약재입니다. 독성이 없고요. 체질을 가리지 않고 누구나 먹을 수 있는 약재입니다. 주요 약재 부위는 줄기 껍질과 가지입니다. 채취 시기는 줄기와 가지의 영양분과 약성이 모이는 겨울입니다. 네, 이 벌나무 효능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먼저 잠깐 설명드렸듯이 이 벌나무는 간기능 향상, 손상된 간세포 재생에 탁월합니다. 이 벌나무에는 플라보노이드나 폴리페놀 같은 항산화 물질이 다량 들어있는데 이 성분들이 손상된 간 조직을 재생시키는 데 뛰어납니다. 또한 간 기능을 저하시키는 독소와 노폐물을 원활히 배출시킵니다. 본초 강목에서도 이 벌나무는 간을 튼튼하게 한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간경화, 간암, 간염 같은 질환을 예방하거나 치료하는 데 효과가 좋습니다. 헛개나무도 간에 좋은데 이 벌나무와 함께 달여 마시면 더 좋습니다. 특히 벌나무는 음주를 자주 하는 사람들에게 자주 발생하는 지방간의 특효입니다. 이 벌나무를 꾸준히 달여 먹고 말기 간암을 치료한 사례들이 많습니다. 이 벌나무가 간에 좋다 보니까 음주 후 발생하는 숙취를 빠르게 해소시키는 작용이 있습니다. 또한 이 벌나무는 항암 효과가 우수합니다. 벌나무의 풍부한 항산화 성분은 암세포의 재생과 암세포의 전이를 억제합니다. 이 벌나무를 꾸준히 이용 시 백혈병 치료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이 벌나무는 청혈작용이 있어서 피를 깨끗하게 해주는데 벌나무 차를 마시면 혈액 속 노폐물이 원활히 배출돼 깨끗한 혈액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혈관 건강에 좋습니다. 혈압이 조절되어 고혈압을 개선하고 예방합니다. 또한 과다한 콜레스테롤이 혈관 내 혈전을 축적시켜서 혈관이 좁아집니다. 이 벌나무 차를 자주 마시면 콜레스테롤과 혈전을 제거하고 배출시키기 때문에 혈관이 건강해져서 심뇌혈관 질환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 벌나무는 따뜻한 성질의 약재로서 꾸준히 마시면 말초신경계 질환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손발이 차고 손발저림 증상을 완화하는 데 효능이 있습니다. 또한 벌나무에는 신경을 안정시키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벌나무 차를 자주 마시면 스트레스나 신경 과민, 불안증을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되고 숙면을 취하는 데 좋아서 불면증에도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 벌나무는 항알레르기 작용이 있습니다. 계절이 바뀔 때 나타나는 알레르기나 특정 알레르기 반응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비염 같은 증상에 아주 좋습니다. 또한 이뇨작용이 원활해지기 때문에 체내 각종 노폐물과 독소가 배출되므로 몸이 자주 붓는 사람에게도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네, 벌나무 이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 벌나무 말린 것 한 주먹가량을 이 리터의 물에 달이는데 물이 끓기 시작하면 약한 불로 한 시간가량을 더 끓여줍니다. 이 벌나무는 오래 끓일수록 약성이 좋아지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달인 물을 아침 저녁으로 마시면 됩니다. 간암 환자의 경우 약 삼 개월가량을 복용하면 병세가 눈에 띄게 호전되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간에 좋은 산겨름나무, 벌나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